근데 이제 부평구청부터 석남까지 이제 연장이 되어갖고 시간도 단축되었대요.
그래? 이제 다음은 청라잖아.
네.
마지막 구간.
청라.
응.
어, 개최고.
어.
식년계 최고.
괜찮아. 경문 계셔. 경문 계셔.
어.
나갈래?
네.
나갈 거야?
어떡할 거예요?
나갈 거야. 너, 너 교통카드 인식 돼? 할 때?
아, 엄마가 비워주셨어요.
아, 그래? 어, 괜찮네.
네.
응, 나가. 나가, 나가. 나가, 나가, 나가. 나간다고 해. 무슨, 무슨 탈 거야?
어.
무슨 애 탈 거야?